한 남자가 있었습니다. 어릴 때부터 책에 파묻혀 살며 상상했던 미래를 진짜 현실로 만들어버린 남자. 그의 이름은 일론 머스크. 일. 남아공 소년, 미국으로 날아오다. 일론 머스크는 천구백칠십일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태어났습니다. 왕따에 시달리던 아이였고 십 세에 코딩을 독학해 첫 게임을 만들었죠. 그는 더 넓은 세상을 꿈꾸며 캐나다를 거쳐 결국 미국으로 향합니다. 그의 꿈은 단 하나. 인류를 진보시키는 것. 이. 첫 번째 성공, 그리고 전 재산 투자. 머스크는 집투라는 회사를 창업해 이십 대에 첫 번째 성공을 거둡니다. 이후 페이펄을 공동 창업하며 억만장자가 되었지만 그 돈을 몽땅 로켓 회사 스페이스X와 전기차 회사 테슬라에 쏟아붓습니다. 사람들은 미친 짓이라고 했죠. 삼. 파산 위기, 눈물의 크리스마스. 이천팔 년 두 회사 모두 망하기 직전. 개인 재산도 바닥났고 친구들에게 돈을 빌릴 정도였죠. 정말 모든 걸 잃을 뻔했어요. 그해 크리스마스 이브, 기적처럼 나사 계약을 따냈고 테슬라도 벼랑 끝에서 살아났습니다. 머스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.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세상은 그걸 기억합니다. 사. 이후의 혁신들. 그 이후는 여러분이 아는 대로입니다. 스페이스X는 우주왕복을 현실로 만들었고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을 뒤흔들었으며 뉴럴링크와 그록 에이아이로 인간과 에이아이의 미래까지 준비하고 있죠. 실패 앞에서도 비웃음 속에서도 그는 꿈을 멈추지 않았습니다. 세상을 바꾸는 건 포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이트블루였습니다.